반갑습니다. 매탈남입니다. 이렇게 뭐 얼굴에 카메라 들이대고 찍으려고 하니까 좀 많이 어색하네요. 제가 지금 한 5, 6일 만에 구독자가 너무 많이 늘었는데, 그리고 댓글도 너무 많습니다. 어, 이 상황이 정말 이렇게 뭐 즐거워야 될 상황이 맞는데, 제가 지금 한 거의 3일 정도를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청 피곤한 상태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바뀌니까 부담감도 좀 많이 커졌고요. 그 다음에 좀 여러 가지 고민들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 그 중성화 수술인데, 제가 그 새끼들 데려와 가지고 약간 이제 성장할 때 중성화 수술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 어, 인터넷으로 검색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구청에서 진행하는 뭐 무료 TNR 프로그램도 좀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 부분은 좀 난해한 부분도 많고, 좀 제가 하기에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한 11월 중순쯤에 새끼들 이제 중성화 수술을 시키고, 누리는 이제 조금 더 빨리 이제 새끼들 그 젖될 시기쯤 되면 그때 이제 중성화 수술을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중성화 수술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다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 예, 그런 댓글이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심적으로 좀 부담을 좀 많이 가졌어요. 예. 내가 좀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너무 좀 여유 있게 일정을 잡았나? 아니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잘못되지 않았나? 그런 부분 때문에 좀 힘들기는 했었는데, 이 상황을 계속 가져가기에는 제가 이제 부담이 많이 가는 거예요. 힘들고. 그래서 오늘 출근하면서 병원에 들려가지고 그 의사쌤하고 상담을 좀 했습니다. 의사쌤도 자비로 수술을 하기에는 부담이 가는 금액이니까 먼저 그 구청에서 진행하는 무료 TNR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봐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구청에 통화를 했고요. 일단 조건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어, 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거나 아니면 손이 탄 고양이는 일단 포함이 안 되고요. 순수 길고양이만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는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걸 계속 가져가기에는 심적으로 저도 이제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그 애들 그 수술 일정을 다 잡고 왔습니다. 어, 누리하고 암고양이는 이번 주말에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숫고양이들은 다음 주에 그렇게 이제 자비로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기로 일정을 잡았습니다. 이번에 그 구청에 통화하면서 그 무료 TNR 프로그램이 나름 생각 외로 괜찮더라고 이게요. 그래서 하는 김에 나머지 애들도 같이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마리인데 한 마리가 깜디, 4마리가 깜디 새끼입니다. 2마리는 저희 집에 거의 뭐 살다시피 하고요. 근데 다가가면 도망을 가요. 나머지 2마리는 눈만 마주쳐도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지금 구청에 제가 포획틀 대여 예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포획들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들어오는 대로 저한테 연락을 주기로 했거든요. 제가 얘들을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참에 같이 포획을 해가지고 예, 같이 수술을 시키는 쪽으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 집에 지금 고양이하고 이제 오는 고양이까지 포함하면 고양이가 한 10마리가 넘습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그렇다고 막 뭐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마을에 있는 고양이도 중성화 수술을 같이 시켜 놓으면 그나마 제가 여기서 사는 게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 싶은 또 생각도 들거든요. 일단은 뭐 일정을 잡아 놓으니까 그나마 마음이 조금 이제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이렇게 두 다리 쭉 뻗고 편한 잠을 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응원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